여기는 별다른 건 아니고요. 어, 적분을 할 때 A에서 B까지 적분을 할 때 뭐 중간에 어디를 잡아서 A에서 C까지 적분한 다음에 C에서 적, B까지 적분한 것의 합으로 이 적분을 쓸 수 있잖아요. 정적분의 성질을 얘기할 때 했었는데 실제로 어떤 적분을 구한다던가 넓이를 구한다던가 할 때 요거를 이용해서 계산해, 계산해 줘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문제들을 모아놔 본 거예요. 어, 문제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얘를 적분하라 그랬는데 일단 적분을 하기 전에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세요. 그래프를 그려야지 내가 뭘 하는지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이거든요. 어, 요거는요, 영에서 삼까지 요거를 적분하라 그랬는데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절대값이라는 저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주세요. 얘는 어떻게 생기냐면 원래 영하고 이를 근으로 가지는 이런 이차 함수였는데 얘를 절대값을 씌우니까 아랫부분이 접혀 올라가서 이렇게 접혀 올라가고 이렇게 가는 함수가 되겠네요. 맞죠? 이런 함수가 되고요. 얘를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라는 거는 요까지 잘라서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는 게 되겠네요. 내가 구하려는 게 이거다. 그러니까 넓이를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먼저 쓰시고요. 그럼 구간을 나눠서 적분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얘는 영에서 이까지 하고 이에서 어, 삼까지의 적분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요 경우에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인 게 되겠죠. 이게 뒤집혀 올라온 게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를 적분한 게 되고요. 이에서 삼까지는 그냥 이놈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얘를 적분한 게 됩니다. 이게 구간을 나눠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별거 아니죠, 맞죠? 밑에 문제도 볼게요. 에프엑스는 일보다 작을 때는 이엑스, 일보다 클 때는 이인 함수인데요. 어, 얘를 적분하래요. 엑스에프엑스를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래요. 일을 중심으로 함수가 바뀌니까 적분을 이렇게 나눠야겠네요. 일까지와 일에서 삼까지로 나눠야겠네요. 일까지는 요거에 적용을 받으니까 여기는 이엑스 제곱을 적분하는 게 되고요. 일보다 큰 쪽에서 일에서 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이가 되니까 x를 곱하면 이엑스를 적분한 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간단한 얘기죠, 맞죠? 조금 복잡한 게 요건데 그 삼 번 문제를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그 두 가지를 잘 비교해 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곱씹어 보시고요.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어, 고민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이해를 꼭 해주세요. 어, 일단은 이렇게 해볼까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도 그려볼게요. 일이 이렇게 있으면요. 일보다 클 때는 이고요. 이 이렇게. 아이고, 여기 영. 어, 일보다 작을 땐 이엑스래요. 이렇게 생겼다고 할까요?
x는 일을 기준으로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엑스, 일보다 클 때는 이인 이런 함수예요. 그런데 이거를 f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함수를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래요. 이게 좀 헷갈리거든요, 막상 풀어보면요. 자, 일단은 함수 자체를 건드리는 방법을 얘기해 볼게요. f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건 여러분 익히 아시다시피 평행이동한 거거든요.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함수예요. 그래서요, 어, 요렇게 얘를 오른쪽으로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이에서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평행이동한 함수, 다시 말해서 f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는 얘는 에, 여기서는 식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이. x가 얼마보다? 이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요. x가 이보다 클 때는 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요거, 요 식이, 요 식이 에프엑스를 일 콤마 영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이 식을 구할 수 있었다는 거고요. 이거 어떻게 구한 건지 잘 보시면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넣고요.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 넣은 거예요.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게 되니까요. 맞죠? 그래서 구간도 이렇게 건드려줘야 된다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구했으면은 얘를 그냥 넣고 적분하면 되죠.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다르게 설명하는 방법을 어, 좀 이해해 보세요. 요, 요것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잘 쓰는 방법은 아니지만. 자, 이걸 생각해 보세요. 어떤 에프엑스가, 이거 일단 무시하고요. 어떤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요. 얘를 근데 지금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오른쪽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한 다음에요. 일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를 지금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자는 거거든요. 뭐 대충 얘기할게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를 영에서 삼까지 적분한다는 것은 원래 함수로 치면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적분하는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요 생각을 잘 해보시면, 조금 헷갈리지만 잘 해보시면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f의 x dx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얘는 여기서 그냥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평행이동을 구간을 옮기는 걸로 바꿔서 생각하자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좀 헷갈려요. 실제로 해보면요. 뭐 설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이과 학생들은 미적투를 배우면 치환적분이란 걸 배우는데 그게 이 내용을 설명하기 제일 좋은 방식이고요. 저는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음, 뭐 구분구적법을 정적분으로 바꿀 때도 제가 이런 방법을 썼었는데 적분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다 삼 넣고 영 넣고 빼는 거니까 얘는 뭐냐면 적분하고 이 넣은 거에서 삼 넣으면 이가 되죠? 빼기 적분하고 마이너스 일 넣은 걸 뺀 게 되니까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뭐 평행이동 한 거를 적분하니까 원래 걸 옮기면 돼. 뭐 그래서 그걸 식으로도 쓸 수 있는데요. 뭐 어떻게 되는 거지? A에서 B까지 f의 x-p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더럽게 헷갈린다고. 이게 더하기 p가 되는지 빼기 p가 되는지 엄청 헷갈린다고요. 요걸 딱 보니까 빼기 p가 되나요? 난 치환해야지. t로 치환하면은 a p, b p, fx, dx가 되긴 되는데 어, 요게 되는 과정을 지금 설명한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 편하신 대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어, 구간을 옮겨서 어, 평행이동을 처리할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 문제를 아까 그 두 가지 방법을 다시 검토해서 확인을 꼭 해보세요.